이제 베드로와 사도들이 사, 어, 사도들의 사역에 관한 이야기가 마무리가 되고 이제 본격적으로 사도 바울의 사역으로 옮겨지고 있습니다. 바나바와 사울은 안디옥 지역에서 그 안디옥 교회를 세우게 되었고 그곳에서 비로소 그리스도인이라고 하는 별칭을 얻게 되었죠. 그러면서 그 안디옥에서 성령 하나님께서 이 바울과 바나바를 따로 세워라, 내가 이방 선교를 위해 쓰겠다, 이렇게 하면서 그들을 이방 선교의 첨병으로 보내시게 되죠. 이 안디옥이 바울에게는 첫 사역지여서 그랬는지는 모르겠는데요. 바울이 선교 여행을 다닐 때마다 항상 가장 이 바울이 처음 시작했었던 시작점, 그 기점이 바로 이 안디옥이었습니다. 어, 그리고 오늘 성경에는요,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이, 물론 오늘 본문에는 아니지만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이 성경에는 사도행전에 두 곳이 등장을 하고 있거든요. 두 곳이 등장을 하는데 오늘 본문에 등장하는 이 안디옥이라고 하는 지역은 옛날 성경, 그러니까 개역 개정판으로 따지자면 수리아의 안디옥이라고 이렇게 기록을 하고 있어요. 현재 지역명으로 따지자면, 나라명으로 따지자면 시리아 지-, 지역입니다. 그래서 이걸 우리나라 말로 좀 바꾸다 보니까 수리아 이렇게 됐는데, 아무튼 수리아의 안디옥이라고 하는 땅입니다. 그리고 나중에 등장하게 될 안디옥이 또 있는데요. 거기는 지금의 튀르키예 지역에 있는 비시디아 안디옥이라고 하는 땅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그거랑 우리가 헷갈리지 말아야 돼요. 그래서 좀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계속해서 넘어가자면 이제 바울의 일 차 전도 여행이 그래서 이 안디옥으로부터 시작을 하게 되는데요. 이 함께 했었던 인물은 누구냐면 바울을 처음 사도들에게 소개했었던 바나바라고 하는 사람과, 그리고 이, 이 바나바의 친척이었던 사람 중에 후에 마가복음을 기록하게 되는 마가라고도 하는 요한이라는 사람이 있습니다. 자, 우리가 헷갈리지 말아야 되는 건요, 요한복음을 쓴 사람은 사도 요한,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열, 어, 요한이고요. 여기에 등장하는 요한이라고 하는 사람은 마가입니다. 마가. 예수님의 열두 사도는 아니었지만 마가복음을 기록하게 되고 베드로에게서 어, 어, 교육을 받게 된 마가라고 하는 인물입니다. 이 마가는 후에 전도 여행이 너무 힘들어가지고 중도에 포기하고 도, 도망쳤어요. 다음 본문에 나오기는 하지만 아무튼 그렇게 세 사람은 이제 실루기아라고 하는 안디옥에서 실루기아라고 하는 항구로 내려가서 거기서 배를 타고 이제 키프로스라고 하는 섬으로 떠나게 됩니다. 이 키프로스라고 하는 섬은요, 옛 성경 표현으로는 구브로라고 해요. 구브로. 우리는 구브로라고 하는 지역명이 훨씬 더 익숙하죠. 한, 한동안 이제 개역 개정판으로 읽다 보니까.
하지만 어, 키프로스라고 하는 섬이고요. 이것이 또 바보섬이라고도 불리기도 합니다. 아무튼 그곳으로 배를 타고 떠나게 됐는데 이 키프로스 섬의 살라미라고 하는 지역에 내리게 돼요. 그래서 그곳에 두루 다니면서 유대인의 회당들이 여러 곳 있는 것을 발견하고 거기에 가서 하나님의 말씀, 예수 그리스도에 관한 복음을 전하게 되죠. 그렇게 두루 이제 섬을 돌아다니면서 복음을 전하다가 어디까지 가게 되냐면 그 키프로스 섬의 서쪽 끝 부분에 있는 바보라고 하는 땅에 지역에 도착을 하게 돼요. 거기서 이제 바예수라고 하는 이름을 가진 마술사이자 거짓 선지자인 유대인 한 사람을 만나게 됩니다. 바울은 거기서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총독에게 이제 복음을 전할 기회가 있게 되었는데 이 바예수라는 자가 총독이 믿음을 갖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훼방을 하게 돼요. 아마도 총독 곁에 있었던 것으로 보아서 아마 왕실에 주둔했었던 그런 마술사였었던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 자리에서 성령이 충만하여 바울, 바예수를 꾸짖어서 그를 맹인이, 맹인이 되게 하고 얼마 동안 앞을 보지 못하게 만들어 버리죠. 이 모습을 보고 서기오 바울 총독이 깜짝 놀라게 되고 예수님의 복음을 받아들이고 예수를 믿게 되었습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가 살펴볼 말씀인데요. 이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총독은 아마 로마에서 이 키프로스라고 하는 섬을 관할하도록 보낸 관리자였을 겁니다. 바울이 오기 전까지는요. 그런데 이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이 서기오 바울을 자기 손아귀에 꽉 넣고 마음대로 좌지우지하고 있었던 것 같아요. 어, 보신 분들이 있으신지 모르겠어요. 그 너무 젊거나 너무 이제 또 연세가 있으신 분들은 못 보셨을 수도 있는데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가 있었죠. 예, 보셨나요? 보신 분? 어, 어, 보신 분이 몇 분 없네요. 어, 꼭 보, 보셨으면 좋겠어요. 굉장히 기독교적인 메시지가 담겨져 있는 영화이기도 한데, 아무튼 그 반지의 제왕이라고 하는 이 영화는요, 절대 반지라는 게 있어요. 금반지 안에 막 문구가 새겨져 있는 금반지가 하나 있는데 이거를 끼는 순간 투명 인간이 돼요. 근데 투명 인간이 되는 순간 어, 처음에는 괜찮은데 그것을 계속 자꾸 끼다 보면은, 기분이 좋아서 계속 끼다 보면은 어떤 일이 벌어지냐면 이 사우론이라고 하는 악의 화신이 나타나서 자기에게 와라, 자기에게 와라 이렇게 이끌리게 돼요. 그래서 이 사우론이라고 하는 이 악의 화신이 그 절대 반지를 획득하는 순간 그가 부활하게 되거든요. 몸을 가, 갖고 부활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절대로 이것을, 반지를 사우론에게 가도록 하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이제 선한 마법사인 간달프라고 하는 사람이 이 존, 반지의 존재를 알게 되고 어떻게 하냐면 프로도라고 하는 요정과 그 프로, 어, 그 반지 원정대를 꾸려가지고 이 반지를 어, 뭐죠? 운명의 산으로 가지고 가서 그 불길 속에 집어 던져넣게 돼서 결국에 사우론은 멸망하게 되고 어, 세계에 평화가 찾아온다. 뭐 그런 식의 내용의 영화였습니다. 거기에 보면은요, 사루만이라고 하는 악한 마법사가 나오는데 이 사람이 로한이라고 하는 나라의 왕 세오덴이라고 하는 사람을 완전히 올가매고 완전히 그 사람의 모든 생각과 지각과 이런 것들이 다 멈춰버리게 만들고 그 사람을 조종하고 있는 그런 장면들이 등장을 하거든요. 완전히 악에 중독되어서 자기 의지로 아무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되어버리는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어쩌면 이 서기오 바울이라고 하는 사람의 모습이 다 그랬을지도 몰라요. 이 바예수라고 하는 사람이 이 사람을 영적으로 완전히 꽉 잡고 있어서 서기오 바울이 자기 뜻대로 뭔가 신앙적으로 뭔가를 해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에 있었던 것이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바울을 그 땅에 보내서 이 서기오 바울 총독의 영적인 눈을 뜨도록 인도하셨던 거예요. 만약에 하나님께서 바울을 그 땅에 보내지 않으셨다면 이 키프로스 지역은 이 바예수의 미혹으로 인하여서 어둠 속에 머무르고 있었을지도 모릅니다. 왜냐하면요, 이 사도들, 예수, 어, 바울 말고 열두 사도들은 이 유대 지역을 떠나서 복음을 전하는 일에 굉장히 소극적이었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바울이 아니었다면, 바울이 가지 않았더라면 이 키프로스라고 하는 지역은 계속해서 이 바예수의 영향권 안에 있었을지도 모르는 겁니다. 어쩌면 사도들은요, 이 땅끝, 하나님께서, 예수님께서 유대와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라 라고 했을 때 이 땅끝이라고 하는 것이 땅의 끝, 말 그대로 해변가, 거기까지만 말씀을 전하면 된다라고 생각을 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그들은 유, 예루살렘과 유대 그리고 사마리아 지역을 크게 벗어나지는 않았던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 유대인들의 지역이라고 하는 곳에 테두리까지만 말씀을 전하라는 거구나라고 이해를 했었던 것 같아요. 하지만 바울은요, 자기 생애를 통틀어 발이 닿는 모든 곳, 거기가 자기의 땅끝이라고 여겼던 것입니다. 그것이 가능했던 이유는요, 아마도 그가 유대 지역이 아닌 이방 땅 다소라고 하는 지역에서 태어난 사람이었기 때문에 가능했을 것이에요. 유대인이지만 이방 땅에서 태어났고 그래서 이방 나라에 대한 편견이 비교적 덜했던 사람인 거죠. 뿐만 아니라 그는 바울 어, 율법에 대한 지식이 매우 높았었던 바리새인이기도 했고요. 헬라의 문화와 지식에 대해서도 빠삭하게 알고 있었던 인물이기 때문에 이방 선교에 있어서는 최고의 조건을 갖추고 있었던 사람이었습니다.
그랬던 바울이요, 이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교회의 리더로서 있었던 것도요, 굉장히 큰 의미가 있어요. 어떤 의미가 있냐? 왜 그러냐면요, 이 안디옥 교회의 구성원들을 보면요, 예루살렘 교회와 다르게 상당히 그 구성원들이 다양한 걸 볼 수 있어요. 그 교회의 구성원들을 보면요, 물론 전부는 아니고 오늘 본문에는 그 교회의 교사와 예언자들, 즉 리더십을 가지고 있었던 사람들의 이름만 등장을 하긴 하지만요, 아무튼 그 구성원에는요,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과 구레네 사람 루기오, 그리고 헤롯과 더불어 자란 마나엔이라고 하는 사람에 대해서 소개를 하고 있죠. 여기에 니게르라고 하는 시므온이 누군지는요, 정확하게 밝혀져 있지는 않지만 어떤 학자들은 이 사람이 구레네 시몬일 거다, 예수님이 어, 그 십자가를 지고 갈 때 같이 예수님의 십자가를 함께 지었었던 그 구레네 시몬일 거다라고 추정하는 경우도 있기는 하지만요, 그, 그 사람이 뭐 구레네 시몬이든 아니든 우리가 분명하게 알 수 있는 것은 뭐냐면 그 사람이 바로 아프리카 지역의 사람이었다라는 거예요. 이 여기에 등장하는 니게르라고 하는 이 말이 흑인을 가리키는 의미였던 것입니다. 또 구레네 사람 루기오라고 하는 사람도요, 동일하게 아프리카 지역의 흑인 출신을 의미하는 거예요. 또 마나엔이라고 하는 사람은 어떤 사람이냐면 헤롯, 그러니까 그 아람 어, 에돔의 나라의 사람이었었던 이 헤롯과 함께 왕궁에서 자랐었던 왕족과 매우 가까웠었던 사람이라는 것을 알 수 있죠. 그러니까 신분으로 따지면 굉장히 높은 위치에 있었던 사람이었는데 그가 자기 신분을 내려놓고 안디옥 교회의 리더십 안에 포함이 될 정도로 예수님을 정말 열심히 믿었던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예요. 다시 말해서 이 안디옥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는요, 인종과 출신, 지위 고하를 막론하고 참 많은 사람, 다양한 사람들이 그 교회의 구성원 안에 있었다라는 거예요. 그럼 이것이 어떤 의미냐? 바울과 바나바를 이방 선교를 보내는 것에 있어서 아무런 편견과 선입견을 가지고 있지 않은 사람들이었다라는 거예요. 오히려 이방 선교를 나간다고 하면 오히려 적극적으로 환영하고 기뻐할 사람들이라는 거죠. 예루살렘 교회는 우리가 전에도 살펴봤지만요, 이 베드로가 이방 사람에게 말씀을 전하고 그에게 침례를 행한 것으로 인해서 어떻게 이방인과 식사를 할 수 있느냐라고 하면서 베드로에게 따져 묻는 모습들을 보았잖아요. 예루살렘 교회는 그만큼 편견과 선입견에 사로잡혀 있었던 유대인들로 가득했었던 공동체였습니다. 하지만 안디옥 교회는요, 그런 게 전혀 없었던 거죠. 따라서 이 바울과 안디옥 교회, 이 조합은 이방 선교의, 이방 선교를 위해 가장 적절하고 충분한 조건이 되었던 거예요.
만약에 바울이 예루살렘 교회에 있었다면 어떻게 됐을까요? 아마 사도들의 등쌀 때문에 예루살렘과 유대 지역 떠나는 것도 굉장히 쉽지 않았을 거예요. 그리고 사도들의 그 영향력 때문에 뭔가 그 지역에서 사도들을 뒷받침하는 역할만 하고 끝났을지도 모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요, 바울을 예루살렘이 아니라 다마스쿠스로 향하던 길에 예수를 만나게 하셨고, 그리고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도도 아니고 뭐, 뭐 그 이후에 등장도 한번 한 적이 없는 이 아나니아라고 하는 사람을 통해 그 중보로 눈을 뜨게 하셨고, 그리고 사도가 아닌 이 바나바의 인도를 통해서 안디옥에 정착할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그를 인도하셨어요. 그가 예루살렘에 머물렀다면 지금의 바울이 아니었을지도 몰라요. 게다가 이 키프로스라고 하는 섬이었기 때문에 외부로부터 고립된 채 그 어떤 간섭 없이 바예수가 마술을 뻗치고 있었던 그런 지역이었잖아요. 그 바예수의 어둠을 물리치기 위해서는 하나님의 말씀이 반드시 들어가야만 하는데, 사도들과 예루살렘 교회는 너무 많은 편견과 선입견들이 있었기 때문에 그곳, 그 땅을 밟기가 굉장히 어려운 상황이었어요. 하지만 바울과 안디옥 교회는요, 그런 것이 전혀 없었던 거죠. 그렇게 그 지역을 관할하던 서기오 바울을 복음으로 인도함으로써 키프로스 섬 전체가 복음으로 뒤덮일 수 있도록 하나님께서는 이 바울과 안디옥 교회를 사용하셨던 거예요. 아니, 더 정확하게 얘기하자면 미리 그 전부터 준비하고 계셨던 거예요. 그러니까 이방 선교의 사역자도, 그리고 전초지가 되었던 그 교회도, 그리고 함께 했던 동역자들도, 그리고 그 선교지와 선교 대상자까지 전부 다 하나님께서 완벽한 스토리로 이렇게 써내려가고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유대인 중에 유대인이지만 이방 땅에서 태어난 이 바울을 택하시고 안디옥 교회로 보내시며 이방 선교를 준비하게 하신 것은요, 모두 하나님의 그 섭리 덕분에 완벽하게 이루어질 수 있었던 일이에요. 만일 바울이 처음부터 사도들과 교류했다면 그 역시 사도들의 한계에 갇혔을지도 몰라요. 바울은 예루살렘 교회가 아닌 안디옥 교회로 보내지고 그 안에서 이방 선교의 일꾼으로 보내심을 받은 것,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고서는 불가능한 스토리였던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때로 우리가 어떤 업적이나 결과물들을 내게 될 때 그것이 나의 능력과 나의 노력 혹은 나의 결단 때문이었다라고 그렇게 착각할 때가 많아요. 내가 집사 직분, 안수 집사, 장로의 직분을 받게 되는 것, 그리고 내가 많은 헌금을 하고 교회에서 많은 봉사를 하는 것, 그러면서 이것이 나의 대단한 결단이고 그것이 나의 대단한 신앙이고 그것이 나의 대단한 노력이라고 우리는 착각할 때가 참 많아요. 하지만 우리는 생각보다 우리를 둘러싸고 있는 수많은 우연과 우연이 겹쳐져서 우리들의 삶의 모습과 환경들을 누리고 있어요.
그런데요, 세상은 이것을 우연이라고 말하고 때로는 그것을 운이라고도 말하지만요, 우리는 그게 아니라는 걸 잘 알죠. 하나님을 믿는 우리는요, 우리 삶을 둘러싸고 있는 우연처럼 보이는 모든 일들은 사실 하나님의 섭리라는 걸 알고 있어요. 내가 이 사람을 만나서 가정을 꾸리게 되고, 물론 그것이 운명지어졌다는 말은 아니지만, 그리고 자녀들을 낳고 어떠한 삶을 살게 되고 어느 교회에 정착하며 어떠한 직업을 가지고 어떤 삶을 살아내는 것, 우연인 것처럼 보이고 내가 선택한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그렇지가 않아요. 크신 하나님의 섭리와 계획 안에서 우리가 그렇게 움직여지고 있는 겁니다. 바울이 다마스쿠스로 향해 떠났던 것도, 그리고 안디옥 교회의 일원이 되었던 것도, 아니 더 그 전으로 돌아가서 유대인으로서 이방 땅에 태어나게 된 것도, 그리고 유대인으로서 유대인의 율법과 그리고 이방 나라의 헬라 문화, 이 두 가지를 다 동시에 알 수 있었던 것도 우연처럼 보이겠지만 사실은 다 하나님의 섭리였던 거예요. 바울을 이방 선교로 보내기 위해서 이방 땅에 태어나게 하시고 이방 문화를 알게 하시고 율법을 누구보다도 더 정확하게 알게 하나님께서 만드셨고, 또 그를 바나바를 통해 안디옥에 정착하게 하셨고 안디옥을 통해 이방 선교를 하게 하셨던 거죠. 우리 인생은요, 내가 내 멋대로 사는 것 같고 내가 대단한 무언가를 하는 것 같지만 그렇지가 않아요. 모든 것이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뜻과 인도하심 가운데에 가장 우리가 적당한 때에 가장 우리에게 필요한 것으로 하나님이 제공하여 주시는 거예요. 우리에게 성장이 필요하면 고난을 주시기도 하고요. 우리에게 기도가 필요할 때 기도거리를 주시기도 하고, 우리에게 진정한 기쁨과 평안이 필요할 때 우리에게 은혜를 주기도 하시는 거예요. 우리가 예수를 믿게 된 것, 그리고 늘함께 교회라고 하는 이 공동체 안에 우리가 속하게 된 것, 이런 것들이 내 선택이고 내 결단처럼 느껴지겠지만, 내가 내 발로 찾아온 것처럼 느껴지겠지만 사실은 그렇지 않아요. 하나님의 뜻하신 바가 있어서, 하나님의 섭리가 있어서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 여러분들을 이 자리로 불러주신 것입니다. 지금도 하나님은 결코 쉬지 않으시고 주무시지도 않으시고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계속해서 개입하고 계시고 일하고 계세요. 우리가 어떻게 그분의 일하심을 다 알고 우리가 어떻게 그분의 위대하심을 다 알겠습니까? 하지만 우리가 느끼지 못할 뿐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계획들을 세우시고 또 그런 것들을, 그 일들을 이루어가고 계시고 앞으로도 우리에게 그 일들을 보여주시고 우리의 삶을 위대하게 이끌어 가실 것입니다.
우리는 우리에게 벌어지는 있는 모든 일들이 결코 우연이 아니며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놀라운 섭리라는 걸 깨달을 필요가 있어요. 나의 나 된 것은 오로지 주의 은혜라 고백했었던 그 바울의 고백처럼 내가 이것을 하고 저것을 하고 이렇게 살고 저렇게 살고 이러한 신앙으로 하나님 앞에 나아가게 되는 것, 그것은 우리의 노력과 우리들의 열심으로 되어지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섭리 안에 있는 것입니다. 바라기는 우리를 향하신 하나님의 그 놀라운 기적과도 같은 섭리를 온전히 바라보며 그 섭리 따라 순종의 삶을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